짜장.
짜장.
짬뽕.
짜장.
짬뽕.
짜장.
짜장.
부먹.
찍먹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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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냉.
비냉.
비냉.
물냉.
비냉.
물냉.
비냉.
맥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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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싫어요.
소맥.
맥주.
소주.
문자.
문자.
전화.
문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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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.
양념.
어, 양념.
후라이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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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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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을, 봄.
겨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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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숙.
반숙.
반숙.
완숙.
반숙.
반숙.
완숙.
돼지고기.
돼지고기.
소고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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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찌개.
된장찌개.
김치찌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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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장찌개.
김치찌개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좀 헷- 된장찌개.
우정.
우정.
사랑.
사랑.
우정.
사랑.
사랑.
마우스 키보드. 마우스 키보드.
마우스.
어.
엄마 아빠.
엄빠.
귀신벌레.
<gasps> 귀신벌레?
귀신벌레.
와, 좋은 거죠?
조금이나 좋은 거. 차라리 나은 거.
귀신. 와, 이거 진짜
멜로디.
멜로디.
비투비 멜로디.
비투비.